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주님 기뻐하고 주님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과 함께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 잘 아시는 속담이 있습니다. 물에 빠진 사람 살려주었더니 보찜 내놓으라 한다. 예, 잘 아시는 속담입니다. 아, 물에 빠져서 생명이 경각간에 달려 있을 때는 그냥 나에게 손 내밀어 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아, 나를 살려주기 위해서 얼마나 고맙습니까? 근데 이제 살아나서 <clears throat> 정신을 차리고 살만해지면, 자, 이제는 이제 어, 내가 필요한 것 챙기고 심지어는 나를 구해준 사람에게까지 어, 또 다른 요구를 하는 뻔뻔한 사람을 비꼬아 말할 때에 이런 속담을 사용합니다. 이 속담 자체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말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더 나아가서 자, 이런 속담이 신앙에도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앙생활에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나는 어떠한가, 나는 어떠한가. 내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은혜를 받았던 감격스러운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모태신앙을 가진 성도님들도요, 어, 딱 어떤 특별한 그런 어떤 경험이 없어서 그렇지 사실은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항상 은혜 내려주시는 그런 것들이 아마 다 떠오르실 거예요. 또 모태신앙이 아닌 분들은 아마 어떤 특정한 순간에 그런 특별한 어떤 하나님의 구원과 내 죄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는 그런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죄의 구덩이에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었던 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분이 보내신 어떤 특별한 그 나를 사랑하는 전도자들을 통하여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용서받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순간, 그렇게도 예수님을 무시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또 이렇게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면서 또 은혜를 함께 고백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특별한 감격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시면 찬송 한 구절만 들어도 여러분 눈물이 또르르 흘러내리고, 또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말 듣는데 얼마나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지, 그랬던 감사의 시절들이 있었죠. 그런데 그런 시간들이 어, 켜켜이 쌓여져 가고, 또 그게 이제는 야, 신앙생활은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 이 자연스러운 순간이 되어버리면 어느새 그 순간에 대한, 또 지금 이 시간에 대한 감사, 또 그 감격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내 자신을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구원, 지금도 여러분 보이지 않도록 이슬처럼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해서 어떤 감사, 어떤 감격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는 이 성경 본문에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 대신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내 뜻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 뜻대로 되지만은 않는 것이 인생이다라는 사실을 결국은 깨닫게 되죠. 자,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두 주 전 보았던 십일 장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십일 장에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서기관과 제사장과 장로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와서 계속 백성들을 만나고 가르치는 예수님을 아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저 사람 가만두면 안 되겠다, 우리를 방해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성전이 무너진다고, 지금 이 종교가 썩어버렸다고 그렇게 떠들고 다니니까 저 가만히 내버려두면 안 되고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그런 의논들을 계속 해왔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이 성전에서 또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 장면을 보면서 찾아간 거예요. 지지난 시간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당신, 사람들을 가르치고 성전을 비판하는 그 권위가, 그 이유가 도대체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요? 라고 물었더니 기억나십니까? 예수님은 즉답을 하지는 않으셨어요. 오히려 반문을 하셨죠. 자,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보시면 그때 대답을 하지 않으셨지만 이 비유를 보면 어, 이 권위가, 어, 이 예수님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당신들이 나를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지, 어디에서 온 것인지에 대한 그러한 답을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 비유는 아마 이 종교 지도자들이 머리가 상당히 좋았을 거거든요. 아마 다 무슨 내용인지 알아들었을 겁니다. 우리도 다 아마 아실 거예요. 비유의 시작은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울타리를 두르고 포도즙을 짜는 틀을 만들고 또 누가 어, 어떤 야생동물들이 들어오진 않나, 외부인들이 들어오지 않나 지키는 망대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포도원 농장의 <clears throat> 환경을 아주 좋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손대지 않아도 될 정도로 주인이요, 포도원을 아주 멋지게 세팅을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러분, 왜 이 포도원 주인이 이렇게 만들었냐면은 어, 내가 여기서 농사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여기 누군가가 들어와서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도록 이 주인이요, 정말 정성껏 포도원의 모든 환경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농부들에게 이런 포도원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광고를 해서 여기 들어와라, 나에게 세를 주면, 나에게 얼마만큼 일 년의 소출을 나에게 돌려주면 너희들 마음껏 농사하고 나머지는 다 가질 수 있어 라고 하면서 그 포도원에 대한 계약을 마치고 주인은 잠시 타국으로 떠나갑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오랫동안 외국에 나가 있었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자, 이제 농부들은 포도원 주인이 만들어 놓은 이 좋은 환경에서 포도 농사를 지으면서 이제 너무나 만족스럽게 너무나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아니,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내가 어디 장사를 한다고 해도요, 권리금을 주든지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데 가서 내가 다 인테리어 해가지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 딱 들어갔는데 계약하는 그 순간부터 내가 모든 것 다 완비했으니 당신들은 그냥 나에게 일 년에 한 번 열매 중 얼마를 소출을 나에게 주고 나머지는 마음대로 해서 그냥 다 남는 대로 사용하시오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참 간사하죠. 환경에 쉽게 길들여지기 때문에 이 포도 농장이 편하면 편해질수록 이게 은혜라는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내 것이라는 생각이 다 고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느 날 이제 포도원 주인의 종이 포도원을 방문하는 날이 왔어요. 왜 왔겠습니까? 자, 시간이 되었으니 한 일 년 정도 되었으니까 이제는 열매가 나오면 열매에 대한 어, 이 세를 내야 될 시기가 온 겁니다. 그래서 주인이 종을 보내서 이제 너무 많이도 받지 말고, 오늘 말씀을 보면 주인은요, 많이 받으라고 하지 않아요. 이 얼마나 바치느냐, 이게 주인의 문제는 아닙니다. 주인은 그냥 이들과 계약을 하면 그 계약한 만큼 받아오라. 그래서 종을 보냈어요. 자, 이 절을 보시면 때가 이르매라고 합니다. 때가 이르매. 그러니까 포도 열매가 맺히고 수확을 하기 전까지 일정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주인은 그냥 기다리셨어요. 뭐 이렇게 닥달하지도 않고 그냥 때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리고 적정한 시간이 되었을 때에 주인은 소출의 얼마를 나에게 좀 바쳐라 라고 해서 어, 그 다음 나머지는 다 마음대로 하시오 할 심산으로 종을 보냈습니다. 그동안 기본 자산이 없었던 농부들에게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비상식적인 상황이 벌어지죠.
포도원 주인이 보낸 종들을 농부들이 선대하고 그래요, 저희들 준비했습니다, 가져가세요 한 것이 아니라 내치는 겁니다. 세 명의 종이 순차적으로 들어가는데 순차적으로 올 때마다 각각 몹시 때리고 능욕을 하고 상하게 하고 머리에 구멍을 내버리고 심지어는 세 번째 종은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다 쫓아보냈어요. 그 외에도 많은 종들이 들어가는데 다 이런 식으로 주인이 보낸 종들을 다 대우합니다. 농부들에게 이미 많은 자비를 베풀어 준 주인의 입장에서 이 너무나 당황스러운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비유라고 하지만 어떻게 여러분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겠어요? 예수님이 그냥 비유로 어떤 상상력으로 이야기를 한다고 하지만 어떻게 주인이 이렇처럼 배려를 하고 아니 세 번, 아니 네 번, 다섯 번 종들을 보내서 순순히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사람을 죽여서까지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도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은 그냥 단순한 상상력이 아니고 실제로 일어나게 될 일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은 농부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죠. 자, 십이 장 육 절을 보십시오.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자, 이제는요 종을 보내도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주인의 최후의 결정은 아들을 보내자, 아들을 보내자. 설마 내 아들에게까지 이상한 짓을 할까 하면서 포도원 주인은 사랑하는 아들을 보냈습니다. 아들이 하는 일은 뭐예요? 뭐 주인의 아들이지만 실제로 아들이 가서 하는 일은 종의 일을 하는 겁니다. 그 앞서 보냈던 그 종들과 똑같은 일을 하려고 주인은 심지어 아들까지 보냅니다. 대신 주인의 아들이니까 주인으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갑니다. 안타깝게도 농부들은 그런 주인의 너그러운 마음과 배려를 전혀 고려하지 않죠. 자, 칠 절과 팔 절을 보십시오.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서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농부들은 엉뚱한 생각을 했습니다. 뭐냐면 그동안 주인이 오지 않고 종이 왔어요. 종이 왔어요. 그러니까 종들만 받고 또 그 종들을 때리고 죽였는데도 여러 종이 와도 사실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것이 주인의 배려이고 주인의 생각이고 주인의 깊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한 채 그냥 아, 죽여도 아무 문제 없구나. 그러다가 아들이 온 거예요. 아들이 오니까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어 이것 봐라. 포도원 주인이 오지 않네.
죽은 건 아닐까? 포도원 주인이 죽은 것 같아 라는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렇다면 저 아들을 죽여버리면 이 포도원은 우리 차지가 되겠구나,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할 수 있겠구나 하면서 실제로 그 아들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비유라고 했잖아요. 예수님은 이 배은망덕한 농부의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이 비유를 듣는 사람, 서기관, 대제사장들, 장로들에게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의 결말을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해요. 사실 뻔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자, 예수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왔는데 아들이 들어가는데, 자, 아들이 죽었어. 그 포도원 주인이 도대체 어떻게 할 것 같아? 라고 주님이 한번 묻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어, 이 사람들에게 답이 나올 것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답을 기다리지 않고 오히려 힘주어서 빨리 대답을 마무리 짓습니다. 주님 말씀하시길, 주인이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이것이 바로 이 비유의 마지막 결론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이 비유를 말씀하셨을까요? 구약성경 이사야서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을 보시면 나중에 한번 돌아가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오늘 말씀과 상당히 흡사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사야서 말씀을 생각하고 염두에 두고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였냐면은 이사야서 말씀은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정성껏 만들어요. 오늘 포도원 주인처럼. 그리고 좋은 포도나무를 심습니다. 포도 열매를 기다려요. 아, 이제 시간이 되면 정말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으니 최고의 포도 열매가 나오겠구나 라고 하면서 포도나무를 가꾸고 기다렸는데, 정작 시간이 되어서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데 그 열매가 먹을 만한 열매가 아닌 거예요. 그냥 들포도가 맺히고 맙니다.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이사야서 말씀 속 하나님은 그 포도원을 갈아엎어버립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하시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 장면을 이렇게 말을 해요. 그 포도원은 바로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이와 같은 사명을 주시고 꿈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 백성들이 이와 같이 망가지니까 하나님은 이 민족을 갈아엎으신다. 결국 어떤 일이 생깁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다 잡혀가 버리고 예루살렘이 초토화되고 성전이 다 무너버리지, 무너져 버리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비유를 들을 때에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아마 캐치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포도원의 예수님의 비유 속에 이 포도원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이 포도원으로 열매를 거두고 주인에게 소출을 드려야 할 농부가 누구인가? 바로 이 유대 백성을 맡겨서 이 백성을 섬겨야 되는 자기들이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그 아들을 죽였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자기들의 운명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농부들이 죽인 아들이 과연 누구인가? 라고 할 때 자신들 앞에서 말씀하고 있는, 자신들이 속으로 죽이려고 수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바로 예수라고 하는 그 청년인 것을 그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어야 한다라고 하면서 장사치를 몰아내었던 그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다시 짚어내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이 서기관과 제사장과 장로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직분을 가진 이 사람들은 역사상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인 사건들을 잘 알고 있었어요. 비유 속에 종을 죽이고 괴롭힌 그 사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역사들을 자기들에게 몰아붙이고 있다는 그 사실에 분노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우리 보고 이 비유를 갖다 붙이는 거야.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또다시 이를 갈면서 다시 죽이려는 마음을 더욱더 굳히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예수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을 알고 잡고자 하되, 물론 사람들이 두려워서 그렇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 흐름이 참 아이러니해요. 이 비유를 듣고 분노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유 속에 있는 이 농부와 똑같은 거죠. 근데 자기들은 우리는 이 비유 속의 사람들이 아니야. 어떻게 이 비유를 감히 우리한테 갖다 대 붙여? 라고 하면서 이 비유의 결말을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어떻게 되나요? 비유처럼 되어져 가고 있어요. 비유에 있는 농부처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결국 비유의 이 결말과 같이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거둬가 버리는 것이다. 이 포도원을 너희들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이 이스라엘 민족의 그 생명을, 이 운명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겨 버릴 것이다. 그것이 오늘날로 말한다면 바로 교회에게 맡긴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 속에서 이 사람들, 또 오늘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아, 장로들과 제사장들에게 이 멸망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그들 앞에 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예수님에 대한 태도의 문제였습니다.
비유의 내용 속에서 농부들이 주인의 종들을 내쫓고 주인의 아들을 죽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간단합니다. 마땅히 주인께 바쳐야 할 소출의 얼마를 바치기가 싫대요. 다른 말로 하자면 주인의 뜻을 거스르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종을 죽이고 결국 아들을 죽이는 겁니다. 내 뜻대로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잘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것이 그동안 유대인들의 반복되는 역사였고, 안타깝게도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할 때에 과연 너희들의 뜻대로 될까 싶으냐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이 비유 속의 주인, 무자비한 통치자가 아닙니다. 모든 것을 다 만들어 놓고 모든 좋은 것을 이 농부들에게 주려고 얼마나 준비한 자비로우신 분 아닙니까? 다만 농부들에게 원하는 것은 이 포도원의 주인이 있다고, 우리 마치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처럼 여기에 주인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주인의 주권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가지면 나머지 모든 것이 다 너희들 것이야. 포도원의 소유는 분명히 주인이지만 이 포도원을 잘 가꾸고 주인에게 마땅히 드려야 되는 것을 드리기만 한다면 포도원의 모든 열매로 자기의 필요를 충분히 채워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 비유 속 농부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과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도전과 하나님의 요구를 직면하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대하느냐. 예수님의 존재와 예수님의 말씀을 내 인생에서 얼마만큼 중요하게 여기느냐. 오늘 이 강단에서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에 내 삶의 기준이 되느냐, 아니 여전히 그건 나에게 중요하지 않아. 나는 세상의 기준으로 살겠고 세상의 풍성함으로 살겠고 세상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내 뜻대로 살겠어 라고 하느냐. 너무나 흔한 이름 예수, 너무나 자주 듣는 이름 예수, 그 이름 대신 당장 내게 중요하게 느껴지는 그것, 세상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그런 돈과 힘과 명예와 권력과 그런 땅과 그 많은 것들이 내 삶의 기준이야 라고 한다면 오늘 주님은 여러분 앞에서 외면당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겠는데요. 우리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사람들은 예수라고 하는 일종의 또 비유죠. 예수라는 돌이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분 말씀 듣는 게 내 인생에 뭐가 중요해? 사실은 훨씬 더 반듯하고 훨씬 더 반짝반짝하고 훨씬 더 이 건물을 삐까번쩍하게 만드는 그런 돌이 있는데 굳이 예수라는 돌이 필요할까? 그래서 쓸모없는 돌이라고 판단해서 그 돌을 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바로 그 돌이야말로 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석이고 이 건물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머릿돌이며 주춧돌이며 또 이 돌을, 이 건물을 가장 아름답게 완성하는 머릿돌이라는 사실, 그 사실이 지금은 몰라도 나중에는 밝혀지는 날이 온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시편 백십팔 편에 있는 그 말씀, 성경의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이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고 우리의 눈에는 그것이 참 놀랍도다라는 그 말씀을 인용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눈으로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을 들을 때는 별것 없어 보여요. 그분 말씀 따라 사는 것이 무슨 세상에 소용이 있느냐 싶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말씀이 결국 모든 것을 완성하는 마지막 날 최후의 하나님의 머릿돌이며 또한 하나님의 귀한 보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생각하기 위해서 마지막 두 가지 질문을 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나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여기고 있는가 라는 사실을 여러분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오늘 비유에 나오는 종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포도원의 주인이 있는데 주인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작 주인이 있는 이곳에서 아무리 자기의 소유를 주장한다 하더라도 결국 주인이 거두어가 버리면 그만인 것이죠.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임을 믿음으로 인정한다면 여러분 겸손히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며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내 삶의 주인, 내가 살지만 내가 노력하지만 그러나 내 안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가장 완전한 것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주님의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야 될 질문은, 나는 예수님의 삶과 그분의 가르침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일주일마다 여러분 어떻게 매주일마다 여기 오셔서 이 시간을 이렇게 앉아 계십니까? 여러분도 참 대단하세요. 근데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의 삶이 내 인생을 붙들어주는 원리라는 그 믿음이 없다면 여기 앉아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포도원 주인은 농부들이 이상한 행동을 볼 때 마지막으로 아들을 보냈어요. 아들은 아버지의 뜻과 권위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주인이 그 자리에 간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온 순간 그냥 주인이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주인 앞에서는 벌벌벌벌 떨 사람들이 아들이 왔다고 그냥 무시해버리고 죽여버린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분의 삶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분의 인도와 그분의 은혜를 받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방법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비유를 듣고도 분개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진노의 불속으로 뛰어든 불나방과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보다 더 좋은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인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 안 믿는 이유죠. 그런데 성도라고 말을 하면서도 정작 예수님의 삶과 그분의 말씀과는 무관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내 뜻대로 막 살아가면서도 주님의 인도를 받는다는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말씀을 듣긴 했으니까. 그러나 들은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분이 왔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분을 내 삶 속에 모시고 그분의 기준이 내 삶의 기준이 되도록 그분 앞에 엎드릴 수 있고 순종하는 것이 정말 주님을, 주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성도의 태도 아니겠습니까? 내가 주인인 줄 아는데요, 하나님이 거두어가 버리시면 그만입니다. 내가 가진 그 많은 재산, 아무리 내가 내 마음대로 투자하고 이렇게 돌린다 하더라도 주님이 싹 없애버리면 그만인 거잖아요. 내가 자신하는 내 건강, 만약에 주님께서 자고 있는 그 어느 날 내 호흡을 막아버리시면 끝이지 않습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가? 그렇다면 내 인생의 기준은 과연 무엇을 따라 살아갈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살리고 인생을 바꾸는 능력은 어찌 보면 참 미련해 보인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렇죠. 그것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된다고 했는데, 아니 어떻게 믿는 것만으로 그렇게 될 수가 있느냐? 그분 앞에 순종하는 것만으로 그렇게 될 수 있느냐? 근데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보잘것없고 당장 의미 없어 보여도 그래서 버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땅을 치며 후회할 날이 반드시 닥쳐온다는 겁니다. 그 버린 돌이 건축자의 머릿돌이 될 것이며 또 우리에게 우리 인생을 완성시켜주는 하나님의 귀한 돌이 될 것이며 또 하나님의 귀한 보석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내 뜻대로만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시며 우리 함께 봉헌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 일 절.